충남도의회가 충남 느린학습자 교육서비스 개선 방안 연구 모임을 17일 복지환경위원회 회의실에서 제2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원들은 느린학습자 지원 정책 및 사업들에 대한 현황과 실태를 분석하고 실효성 있는 언어, 문해 능력 향상 지원책과 생애주기별 맞춤형 교육서비스 및 통합 지원 방안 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누며 열띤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정병인 의원은 느린 학습자는 학습 속도가 일반 학생보다 느리지만 적절한 교육 서비스와 지원을 받으면 충분히 좋은 학습 성취를 이룰 수 있다며 연구 모임을 통해 논의된 느린 학습자 지원 방안들이 도정 및 교육행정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건의하고 조례안 마련이나 예산 반영에도 심혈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충남도의회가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충남 건강도시 발전전인 건강생활 프로그램 연구 모임을 18일 복지환경위원회 회의실에서 발족식 및 1차 회의를 열고 충남 건강도시 발전전인 건강생활 프로그램 연구용역 착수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구 모임은 충남의 건강도시 개념을 적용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충남의 실정에 맞는 전인 건강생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 결성됐습니다. 연구 모임은 전인 건강을 몸, 마음, 사회, 환경 건강의 측면에서 분석하고 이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건강 생활 프로그램 마련에 초점을 둘 예정입니다. 이철수 의원은 생활 속에서의 전인 건강 실천은 충청남도 도민의 삶의 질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앞으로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제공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말했습니다.